lesson forty-five. 하나님은 마음이시며 나는 그 마음으로 생각한다. 오늘의 아이디어는 너의 실제 생각들이 무엇인지에 대한 열쇠를 쥐고 있다. 내가 본다고 생각하는 것이 비전과 아무런 관련이 없듯이 너의 실제 생각은 내가 생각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전혀 아니다. 실제하는 것과 내가 실제한다고 생각하는 것 사이에는 아무런 관련도 없다. 내가 너의 실제 생각이라고 생각하는 그 무엇도 너의 실제 생각과 전혀 닮지 않았다. 내가 본다고 생각하는 그 무엇도 비전이 너에게 보여줄 것과는 전혀 닮지 않았다. 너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생각한다. 따라서 너는 너의 생각들을 하나님과 공유한다. 하나님이 당신의 생각을 너와 공유하듯이 말이다. 그것들은 똑같은 마음이 생각하는 것이므로 똑같은 생각들이다. 공유하는 것은 같게 만들거나 하나로 만드는 것이다. 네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생각은 너의 마음을 떠나지 않는다. 생각은 자신의 근원을 떠나지 않기 때문이다. 따라서 너의 생각들은 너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마음 안에 있다. 너의 생각들은 또한 하나님이 계시는 너의 마음 안에도 있다. 네가 하나님 마음의 일부이듯이 너의 생각들은 하나님의 생각들의 일부이다. 그렇다면 너의 실제 생각들은 어디에 있는가? 오늘 우리는 그 생각들에 도달하려고 시도할 것이다. 우리는 그 생각들을 너의 마음 안에서 찾아야 할 것이다. 그곳이야말로 그 생각들이 있는 곳이기 때문이다.
그 생각들은 여전히 거기에 있을 것이다. 그것들은 너의 마음을 떠났을 리가 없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마음이 생각하는 것은 창조물의 일부이며 따라서 영원하다. 오늘 매번 오 분 동안 총 삼 회 실시할 연습에서는 어제의 아이디어를 적용할 때 사용하는 것과 같은 일반적인 형식을 사용할 것이다. 우리는 실제하지 않는 것을 떠나 실제하는 것을 구하려고 시도할 것이다. 우리는 진리를 위해 세상을 부정할 것이다. 우리는 세상의 생각이 우리를 저지하도록 허용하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행하게 하시는 일이 불가능하다고 세상이 우리에게 말해주도록 허용하지도 않을 것이다. 그 대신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행하게 하시는 일만이 가능함을 인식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행하게 하시는 일만이 우리가 행하기를 원하는 일임을 이해하려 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행하게 하시는 일에 우리가 실패할 수 없음을 기억하려 할 것이다. 오늘 우리의 성공을 확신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눈을 감고 오늘의 아이디어를 따라 말하면서 연습을 시작하여라. 오늘의 아이디어를 마음에 계속 간직하면서 잠시 그것과 관련된 너의 생각을 몇 개 생각해내라. 너의 생각들을 사, 오 개 더했을 때 오늘의 아이디어를 다시 따라고, 따라 말하고는 다음과 같이 부드럽게 말하여라. 나의 실제 생각들은 내 마음 안에 있다. 나는 그 생각들을 찾고 싶다.
그런 다음 네 마음 안의 진리를 뒤덮은 비실제 생각들을 모두 지나 영원한 것에 도달하려고 시도하라. 네가 마음에 잡다하게 채워넣은 온갖 무의미한 생각들과 미친 아이디어들 아래에 태초에 네가 하나님과 함께 생각한 생각들이 놓여 있다. 그 생각들은 전혀 변하지 않은 채 지금 네 마음 안에 있다. 그 생각들은 언제나 그랬듯 언제나 내 마음 안에 있을 것이다. 그 이후로 내가 생각한 모든 것은 변하겠지만 그 생각들이 놓여있는 토대는 전혀 변함이 없다. 바로 이 토대가 오늘의 연습이 지향하는 곳이다. 여기에 하나님의 마음과 결합된 너의 마음이 있다. 여기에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인 너의 생각이 있다. 이런 연습을 위해 유일하게 필요한 것은 단지 다음과 같은 마음가짐이다. 천국의 거룩한 아버지와 거룩한 아들에게 바치는 제단에 다가가듯 그 토대에 다가가라. 내가 도달하려는 곳은 바로 그러한 곳이기 때문이다. 내가 지금 얼마나 높이 올라가려 하는지 너는 아직 깨닫지 못할 수도 있다. 하지만 내가 이미 얻은 약간의 이해만으로도 이것은 결코 헛된 장난이 아니라 거룩함을 연습하는 것이자 천국에 도달하려는 시도임을 너 자신에게 일깨워 줄 수 있을 것이다. 오늘의 아이디어를 짧게 적용할 때는 하나님과 함께 생각하는 마음의 거룩함을 이해하는 것이 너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기억하려고 노력하라. 오늘 하루 내내 일, 이 분 정도 시간을 내서 오늘의 아이디어를 따라 말하며 내 마음의 거룩함을 음미하라.
아무리 잠시라도 네 안에 머물러 사시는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은 모든 생각에서 물러나라. 그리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생각하시는 생각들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드려라.